오늘은 제가 스피드 타워를 한번 깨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갈까요? 이 스피드 타워를 짧게 설명하자면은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사라져서 <laughs> 빨리빨리 가야만 하는 그런 뜻의 타워입니다. <laughs> 아주 나이스하네요, 저 친구. 감히 어디서 날 떨어뜨리려고. 오, 되게 지금 제가 순조롭게 가는 중인데 여기가 진짜 스피드 타워에서 문제가 되는 구간이에요. 저쪽이 진짜 어렵거든요. 그래도 유튜버는 포기하지 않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요즘에 영상으로도 구독자를 얻었어요, 제가. 여러분 진짜 감사해요. 여러분 덕분에 영상으로도 구독자를 얻어봤습니다. 오, 너무 빨리 사라져요. 갑자기 난이도 업이 됐어요. 그래도 이건 좀 양심적으로 늦게 사라지네요. 오, 무지개 다리다. 어? 낀 건가? 어? 아? 어. 어? 응? 나. 저 이거 깨야 되는데. 아. <laughs> 여기 다시 가볼게요. 갑자기 또 이상한 버그가 걸렸습니다. 왜 이럴까요? 아, 트로즈 돼볼까요? 재설정하고, 아니, 나갔다 들어와야겠다. 자, 나갔다 들어왔고요. 봅시다. 아니, 렉 걸려.
그 누구도 빠르게 해도 난 누구보다 빠르게 안 됐다. 아, 노랑이가 생겨야 우리는 갈 수 있어요. 오, 드디어 올라왔네요. 과연 이번에는 저쪽에 스폰 될까요? 아니, 더블 점프가 됐어요. 제작자님. 오, 오, 위기 상황에서 살았습니다. 아주 나이스하고. 오. 거의 다 사라져가지고 위기에 처했는데 다행이에요. 이거 너무 빨리 사라져요. 다시 나왔다. 무지개 다리. 제발 이번엔 되길. 아, 됐군요. 메메메메메. 아, 어? 아! 저 사람 뭐 하는 걸까요? 자, 다시 그쪽에서 만나. 여러분, 도저히 안 되겠어요. 5분 안에 깨는데 5분 동안 지금 이쪽에 있다는 거예요. 영상 이 5분 정도 됐는데. 왜? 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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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시. 하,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